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장마에 건강 잘 유지하고 코로나십구가 또 재유행을 하고 있는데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하나님, 세상이 혼란스럽습니다. 경건의 모양보다는 경건의 능력을 믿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그런 거짓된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래도 저희들 내 자신을 지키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여서 주께 예배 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합니다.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고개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이 시간은 지난 한 주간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지었던 죄, 이웃에게 지은 죄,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지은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는 참회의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침묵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사랑과 용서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믿음 가지고 우리의 죄를, 우리의 미련함을 고백합니다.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하나님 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고백한 죄, 고백하지 못한 죄, 하나님 이것마저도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던 죄, 이웃을 사랑하지 못했던 죄, 자기 자신을 함부로 했던 이런 죄들, 우리 자기 자신을 지키지 못한 죄를 주여 이 시간 용서하시고 깨끗한 자로, 경건한 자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한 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감사드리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은혜 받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혼란합니다. 코로나십구가 다시 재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이때, 쾌락과 자신의 그 이익만을 쫓아가고 있는 이때, 우리들 예수 믿는 우리들은 주님 따른 우리들만이라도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아멘하고 받아들이며 또한 그렇게 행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리한 장마와 또한 아버지 그 우중충한 날씨 때문에 몸과 마음이 지칠 수도 있으나 주여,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 시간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육을 강건케 하시는 귀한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온전히 주께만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께서 주신 말씀을 아멘하며 받는 깨닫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이 함께 예배드리는데 부족하지 않은 우리 감동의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삼 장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기록된 말씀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 삼백사십오 페이지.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자랑하며
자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같이 읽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통의 때가 오리라, 이, 이런 제목인데 이것을 엔아이브이에서는 There will be terrible 그리고 타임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통의 때가 오리라. 오늘의 본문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예언의 말씀은 분명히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다만 그 때가 언제인가 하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씩 하나씩 진행되고 있습니다. 고통의 시간이 우리 앞에 닥친다면 고통을 가져다주는 그 시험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면 먼저 시험이 무엇인지를, 고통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시험은 고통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왜 시험에 빠지고 시험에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혹시 우리 자신에게 이러한 모습이 있는가를 살펴보기 바랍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조급히 서두름이 있든지 감사가 사라졌고 불평만 쏟아내고 있던지 자기도 모르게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있든지 부모를 원망하고 거역하고 있든지 사납게 행동하고 절제를 잃어버렸던지 쾌락에 빠져 있든지 이런 모습으로 살고 있다면 자기 자신이 시험에 빠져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신이 시험에 빠진 것을 모르면 고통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어서 결국 자기 자신이 피폐해짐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즉, 마음의 시험이 고통으로 우리 자신을 병들게 하는 것입니다. 시험을 세 가지 종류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우리 성경은 시험이란 말로 한 가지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이 성경 자체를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면 시험을 삼 티, 쓰리 티, 즉 test, temptation, training 이 세 가지로 표현하고 있어요. 자격 여부를 묻는 테스트, 넘어뜨리기 위한 유혹, 그리고 훈련의 과정을 시험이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고통과 시험이 우리에게 없으면 좋겠지만 우리의 인생과 신앙생활에 고통의 시간과 시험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광야에 서지 않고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없습니다. 저는 그 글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은 광야에 서 있는 그런 인생이구나. 우리의 신앙은 광야를 넘는 과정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문구는 어, 저희가 올해 달력으로 쓰고 있는 복음 광고에 있는 한 문구로 칠월달 문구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험과 고통이 있다면 우리는 마치 이스라엘처럼 지금 광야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시험이 무엇인가를 올바르게 파악해서 고통과 시험을 잘 통과하는 은혜의 주인공들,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이스라엘처럼 그런 은혜의 주인공들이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왜 시험이 지금 닥쳤다고 말을 하냐면 고통의 시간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했냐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 한번 보십시오. 일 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이 말씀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지금의 시대적인 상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그러면 좋을까요? 말세라고 말합니다. 즉 이 세상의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부인하지 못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변이에 변이가 계속되어 코로나 재유행이 되고 있고, 더군다나 전혀 알, 그전에는 사람들에게 옮기지 않았던 원숭이 두창이라는 그런 병도 지금 세계 각국에 만연하고 있고 경제는 바닥을 치고 있어요. 어떤 나라는 국가 부도를 일으키고 있고 아직도 서로 전쟁 속에 있으므로 그것으로 인해서 정말 고통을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인플레이션을 넘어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그런 단계에 이르렀다고 경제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단과 사이비가 횡행해서 신앙인들의 수는 점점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 복음을 전하는 일이 정말 어렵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는 이 말세의 현상을 우리는 묵과하지 말길 바랍니다. 전염병이 창궐하고 이상기후 현상이 일어나고 유럽 지역은 뜨거운 폭염과 그 계속되는 그 고열과 화재로 인해서 정말 지구가 불덩이처럼 타고 있는 이상한 그 기후가 남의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산불이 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쓰나미 일어나고 민족 이기주의와 인종차별 그리고 이단 사이비가 득세하고 있는 이 세상을 우리는 그래서 말세가 가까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세의 징조를 문제는 사람들이 가벼이 여긴다는 것입니다. 이 말세라고 어? 그냥 우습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특히 시험에 빠지지 말고 시험에 빠졌다 하더라도 다시 일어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우리가 깨어 기도하고 말씀하심을 기억하며 행하면서 그 말씀을 어떻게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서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말세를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그러면 왜 이 말세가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빠지느냐? 자기 방법대로 해. 해보세요. 자기 방법대로 한다.
자기 방법대로 한다.
사사기의 시대를 단적으로 표현한 문장이 있습니다. 이 사사기는 마지막에 이렇게 마감을 하고 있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신의 소견에 옳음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그 사사기를 마감을 하고 있어요.
결국 사사기는 이 세상의 혼돈을 명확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상황이 마치 사사기 시대와 같다라고 느끼는 것은 어찌 된 일입니까? 물론 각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다양성을 인정해야 하지만 진리는 오직 한 가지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세 현상을 이 절, 사 절에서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 절 읽어보죠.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삼 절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사 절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렇게 말세의 현상을 오늘 본문에서는 정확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이기적인 사랑, 돈 사랑 등등 이것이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그 현 시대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말씀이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인 것을 분명히 깨닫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너무나 많은 진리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즉 혼돈이 다양성이라는 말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훼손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착각해요. 우리들도 착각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는 성스러운 곳으로, 성스러운 사람만이 모이는 곳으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교회는 자신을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즉 영적인 병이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영적 병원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보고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 사람을 먼저 보고 만나고 하다 보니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을 만나러 오는 친목단체나 봉사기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사람을 보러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먼저 사람들을 보고 사람들의 그 모습에서 정말 고통을 당하고 때로는 잘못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보통들 자기가 늘 옳다고 생각하는 이상스러운 고집과 편견이 있습니다. 실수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자기는 안 그런 척, 거룩한 척, 경건한 척 하는 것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문제를 만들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아닌 사랑할 존재, 그리고 사랑받을 존재. 이 사랑은 한번 따라하죠. 덮어주고, 감싸주고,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것이다.
덮어주고 감싸주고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것이다.
사람은 지적하고 야단치고 징계하고 까발리는 것이 아니라 덮어주고 감싸주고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혹시 내 편견과 내 생각으로 착각함이 있지 않습니까? 또 말세의 징조가 교회에서도 경건을 몰라요. 경건을 정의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경건을 사전에서는 마음이나 태도가 어떤 것을 소중히 받들고자 하는 데가 있어 엄숙하다라고 이 경건을 설명합니다. 그렇습니다. 경건은 소중히 여기며 엄숙히 실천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가치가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말세 현상을 예언한 말씀에서 보면 세상과 사람이 경건으로 그렇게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경건한 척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세의 특징은 오 절 한번 볼까요? 오 절 봅시다. 시작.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게 네가 돌아서라. 이렇게 예언하고 있어요. 경건한 척하는 것은 경건이 아닙니다. 거짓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짓말도 백 번 이상을 말하면 진실이 된다는 말을 사람들이 어 그래 맞아. 거짓말도 백 번을 말하고 백 번을 들으면 진실처럼 느껴져라고 말을 하는데 이 말의 워 근원은 나치의 홍보 담당이었던 괴벨스의 요제프 괴벨스의 망언이라고 합니다. 이 말을 일본 사람들이 마치 자기들의 속담처럼 가져다고 지금도 쓰고 있고 일각에서는 한국 속담으로 착각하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 그러한 거짓과 망언과 속임수, 납치의 폭구는 온 천하에 드러났고 멸망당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경건한 척하는 거짓은 아무런 능력이 없고 말세의 한 모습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처럼 이단 사이비가 횡행하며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라고 이렇게 야고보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건을 올바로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경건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라고 야고보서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경건은 외적으로 행하는 것과 내적인 모습이 있는데, 즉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외적인 것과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경건은 하나님을 찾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방법이고 그 경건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남을 분명히 깨닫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시험은 시험일 뿐입니다. 고통도 끝이 있어요. 이 세상은 말세를 향하여 거침없이 치닫고 있는 황소와 같은 모습 같기도 합니다. 즉 시험에 빠진 이유는 말세의 현상을 간과하고 유혹과 거짓에 속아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오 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이 세상의 것과 그들에게 미련을 두지 말기를 바랍니다. 미련이 있기에 시험에 빠지게 되고 시험에 빠지다 보니 고통에 머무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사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신앙생활을 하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구별의 은혜가 있고 굳건히 우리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것입니다. 고통의 때가 오지만 이렇게 경건한 자로, 경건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이겨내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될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통의 때가 오리라도 경건의 모습으로 이겨내고 깨닫고 승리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험을 당해도 죄짓지 말고 용기 다해 물리치며 새 힘을 얻고 주의 은혜로 승리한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결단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통의 때가 오리라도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고 아버지 하나님 구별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진 성지를 기억하시고 하늘의 복으로 이 땅에 기름진 복으로 응답하시고 나누며 베푸는 복의 통로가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충만하심이 이 시간 믿음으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그 삶의 자리 위에, 기도 제목 위에, 자녀손들 위에, 우리 생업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감동의 교회 위에, 이 지역 위에, 지금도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방역팀들 위에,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의 안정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국군장병, 저령, 해병 젊은 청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